평범한 사람이든 화려한 사람이든 외로움은 누구나 가끔씩 느끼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일반적인데요. 하지만 때로는 심각한 몸과 마음의 병이 되기도 하고요. 사회적인 문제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두가 겪고 있는 외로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사람에게 돌아가라 라는 책의 저자 장문정 작가 모시고 그 답을 찾아보고 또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경인방송 라디오 책방 청취자분들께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문정입니다. 계동에서 마케팅 회사 운영하는 장문정입니다. 목소리를 들으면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네, 홈쇼핑 쇼호스트로 많이 알려졌죠. 네, 보통 톤이 높은 목소리가 많은데 좀 나지막한 목소리 들으면 아, 그때 그 사람, 네, 기억들을 많이 하실 거고요. 네, 세 번째 책 사람에게 돌아가라 들고 네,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마케팅 전문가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처음에 책을 쓸 생각을 어떻게 갖게 됐습니까?
한 10년 전부터 칼럼을 썼어요. 신문사, 마케팅 잡지, 기업들, 사보, 기타 여러 기관, 협회, 단체 이런 데 칼럼을 썼는데 쇼호스트로 방송할 때 그 도서 방송을 심야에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그 출판사 대표이자 문학평론가이신 고 김영수 선생님이 게스트로 나오셔서 방송을 밤마다 함께 진행을 했거든요. 책에 대한 이야기로 만담을 나눴죠. 근데 그분이 독서량과 책에 대한 지식이 엄청나셨어요. 그 웬만한 게스트들은 그 쇼호스트 나오면 기에 눌려서 말 한마디 못하는데 이분은 막 오히려 저를 막 쉽게 압도하는 거죠. 이유가 지적 자산이 워낙 풍부하시니까 뭐 일례로 이문열의 수호지, 초한지, 삼국지 방송을 하면 저는 1시간 동안 듣고만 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삼국지만 30번 읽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좀 다독가가 되자 탐독을 시작했는데 그러다가 당시에 모 신문사에 칼럼을 기고했었거든요. 근데 그 원고들을 보여드리면서 혹시 이 원고들을 책으로 만들 수 있겠느냐 여쭤보니까 아, 너무 좋다고 막 그 괜한 칭찬과 격려를 해주셔서 그래서 그때부터 책을 쓰게 될 생각을 하게 됐죠.
네. 그 전까지 쓴 책은 주로 마케팅과 세일즈에 관한 연구를 담은 책이었다고 했는데요. 이번에 나온 책은 외로움과 사람에 관한 책입니다. 좀 다른 분야인데 전작들과는 좀 다른 주제를 쓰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기존 책들은 다 마케팅입니다. 예, 제가 마케팅 산업 관련 종사한 지 한 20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마케팅, 세일즈 이런 쪽 책들이 사실은 그동안의 책이었고, 네, 이번 책은 이제 전혀 다른 성격의 책이죠. 제 직업은 많은 기업들을 컨설팅해주는 일을 합니다. 경쟁사, 경쟁 제품의 급소, 고객이라면 고객의 급소를 찾는 게 제 직업이에요. 늘 마케팅적으로 상대의 급소를 찾다가 이 책은 나의 급소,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감정의 급소를 찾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급소는 다름 아닌 외로움이거든요. 제가 지난 3년 동안 2만 명을 조사하면서 백수를 조사한 적은 없습니다. 다 직업 있고 열심히 일하고 늘 주변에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외롭다는 게 참 신기한 거죠. 그래서 그 점에 대한 이유와 원인을 좀 찾고 싶었고요. 또 저의 큰 강점이 한 50개 이상 기업을 상대로 하니까 많은 직장인을 만나볼 수 있고 또 그들의 소리를 꺼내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맨 처음 목표는 10,000명의 소리를 듣자라는 목표로 시작을 했는데 그게 결국 그 2배의 인원의 소리를 듣게 됐고요. 그들의 이제 인터뷰, 그룹 인터뷰, 개별 인터뷰, 또 설문지, 이런 걸 통해서 전체를 관통하는 그 공통의 내면의 심리, 그 외로움, 그거에 대해서 좀 밀도 있게 좀 조사를 하게 됐습니다. 아주 추상적인 어떤 그런 외로움이 아니라 보다 더 직접적이고 또 실제 그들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구체적인 그 외로움의 종류들을 좀 꺼내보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게 계기입니다.
쇼핑 호스트로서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봤을 텐데요. 이 책의 내용도 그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를 나눈 것을 바탕으로 해서 쓰여졌을 거라고 이렇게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 가장 여러 사람을 만났겠지만 가장 인상적인 만남이 있다면 어떤 만남이었습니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책에 담은 내용이 반이면 책에 담지 못한 내용은 반 이상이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그 삶의 애환, 그 고달픔이 있었겠습니까? 근데 그 중에도 하나 꼽자면 그 모 K사의 보험 설계사 분이신데, 그 남성분이신데 아주 그냥 굉장히 강인하게 생기고 몸도 좋고 아주 다부진 체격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분이 다리를 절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했던 얘기가 가장 그 인상 깊었습니다. 공수특전대 출신이래요. 공수특전대가 뭐냐면 전쟁이 나면 그 비행기에서 낙하산을 타고 뛰어내려서 적진에 제일 먼저 들어가는 특공대랍니다. 예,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근데 이분이 밥 먹고 하는 일이 이제 늘 비행기에서 뛰는 일이에요. 낙하산 메고. 근데 10만 분의 1 확률로 이게 안 펴지는 경우가 있대요. 거의 그런 일은 없지만 안 펴졌답니다. 그 하늘에서 떨어지면서 그 낙하산이 안 펴졌을 때 그 공포와 그 황당함, 그건 뭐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그 한계를 이미 넘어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엔 이제 땅에 <laughs> 떨어졌어요.
마지막에 이제 보조 낙하산을 폈는데 너무 뒤늦게 펴가지고 땅에 그냥 내리꽂히고 온몸의 뼈가 다 부러져가지고 2년을 꼼짝없이 국군병원에 누워만 있었대요. 근데 이분이 하시는 말이 0.0001%의 가능성이라도 나한테 일어났을 땐 100%라는 거, 그걸 인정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도 그래요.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지 않거든요. 잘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경향이 너무 많고 스스로 숨겨진 고통이죠, 외로움은. 근데 이 사람은 자신의 그 상황을 빨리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인정했잖아요. 그러니까 더 미래를 향해서 나갈 수 있는, 통제할 수 없는 과거가 아니라 얼마든지 통제하고 바꿀 수 있는 미래를 생각하고 자신이 지금 삶의 계획을 세우고 있다. 제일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책 속에 쇼핑 호스트로서의 경력도 충분히 녹아 있다고 느껴지는 점이 외로울수록 쇼핑을 많이 한다, 낭비를 많이 한다는 내용이 있던데요. 그럼 마케팅을 하는 입장에서 그걸 이용할 수도 있는 것 아닌가요? 실제 그런 사례가 있습니까?
무지 많죠. 지금은 이제 자가 소비 비율, 그러니까 자신을 위해서 돈 쓰는 비율이 굉장히 늘고 있어요. 이게 외로움의 현상입니다. 1980년에 1인 가구 비율이 4.8%였거든요. 거의 혼자 사는 사람이 없었다는 얘기죠. 딱 10년 뒤 1990년에 1인 가구 비율이 2배로 늘었습니다. 9%. 근데 지금은 현재 25%. 그러니까 4집 중에 한 집은 지금 혼자 사는 가구예요. 숫자로 따지면 500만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 광역시를 제외한 전라남도, 전라북도, 충청북도 인구 조금 안 되는 비율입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그걸 많이 마케팅에서는 이용을 하죠. 사람들은 그 물질적 소유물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어떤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지를 주변에 어필하고 알리거든요. 이런 거를 마케팅 전문가들은 굉장히 교묘하게 많이 이용을 하죠. 그 물건을 사면 그 상표가 지닌 가치가 당신이 원하는 모습을 만들어줄 수 있다. 유혹을 하죠. 그리고 외로우면 돈 낭비가 더 많다. 이런 설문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사실 뭐 외로움을 벗어나고자 쇼핑하고 돈 쓰는 거는 그 방편책이 아니죠. 막 배는 가라앉고 있는데 갑판 수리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감정은 침몰하는데 외모는 치장하고 꾸미고 있다는 거죠. 결국 지갑만 공허해질 뿐이에요. 제가 이런 얘기하는 게 참 아이러니한데, 예, 저도 싱글이긴 합니다만, 네, 그래서 저는 굉장히 단순한 생활을 합니다. 홈쇼핑에서 물건도 안 사고요. <laughs> 네, 쇼호스트 출신이지만 저희 집은 굉장히 정물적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네, 빈집 같습니다. 네. 근데 그 공허감은요, 절대 쇼핑이 채워줄 수가 없어요. 네, 그 광고의 진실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마케팅에는 진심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그들은 그 지갑 속에 돈을 원하지 우리의 어떤 감정적 복지에는 관심이 없잖아요.
광고에 그게 진짜 속셈이죠. 그 재미난 게요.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날 잡고 1시간만 딱 홈쇼핑 보십시오. 아주 재미난 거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어떤 쇼호스트라도 10분만 지나면 했던 말 또 합니다. 그대로 처음부터. 거의 뭐 앵무새죠. 예, 무한반복 재생이죠. 그건 뭐예요? 이미 진심이 없다는 거잖아요. 했던 말 또 하고. 국어사전의 단어가 50만 단어거든요. 신선하고 새롭고 예, 이런 표현들이 나올 법도 한데 그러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세일즈하고 마케팅은 천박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돈 벌어야 되니까. 근데 그걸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 모습은 어떨까? 고상해 보일까? 절대 아니죠. 껌은 아무리 고상하게 씹어도 고상해 보이지 않잖아요. 예, 똑같죠.
사람에게 돌아가라. 장문정 지음, 샘앤파커스에서 발간을 했습니다. 아닌 척하지만 사실은 너무나도 외로운 당신에게 이 책을 읽어보라고 권하고 싶다는 표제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자, 외롭다면 마음을 열고 사람을 만나라고 하셨는데요. 책 속에서 보면은 사람을 만날 때 어떻게 만나는 것이 좋을지 여러 가지 이제 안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을 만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들을 몇 가지로 압축해서 소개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한 가지를 제안을 하자면 네, 상대방에 대한 현실적인 기대감을 갖는 게 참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그동안에 설문을 해보니까 많은 사람들의 대다수 분들이 입을 모아서 했던 얘기는 내가 외로운 이유는 사람에게 실망했기 때문이다. 답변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어. 상처를 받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마음의 대문에 빗장이 걸리는 거죠.
네.
그러니 처음에 그 좋았던 그 진심이 자꾸만 자꾸만 퇴색이 되는 겁니다.
네.
그 마음의 상처를 입는 이유가 뭔가, 상대방에 대한 기대감이 크기 때문인 거죠. 제가 모 협회 한 200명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요. 나보다 남에게 더 기대를 하고 산다. 90%가 넘었습니다.
네.
근데 그렇죠.
남한테 기대를 하고 산다.
예.
예.
근데 그 기대감이 충족이 안 될 때는 스트레스가 이제 생산이 되는 거죠.
아, 실망감, 뭐 이런 부분들이 밀려오고 공허함으로 또 밀려오고 없죠.
예. 그렇죠. 네. 근데 내 맘 같은 사람은 사실 없거든요. 네, 우리가 샤워할 때 샤워기도요. 한 번에 못 맞춥니다.
네.
계속 맞춰가지. 근데 하물며 어떻게 나한테 계속 맞춰갈 수 있는 사람이 어떻게 존재하겠습니까?
네. 자식도 그렇고 함께 사는 부부도 그렇고요.
물론 예. 좋은 말씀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면 부부나 자식 같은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상처받기가 쉬워요.
네. <laughs> 더 믿음이 커지기 때문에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예전에 쇼호스트 할 때 보석 방송을 많이 했는데 다이아몬드 방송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다이아 방송하면서 다이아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건데 다이아를 보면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네.
아주 황홀하고 그 빛깔도 완벽한 그 빛깔.
예.
근데 다이아를 현미경으로 자세히 보면 어마어마한 스트레치나 그 잡티 투성이가 보여요.
아, 다이아몬드가요.
네. 근데 그 결점 때문에 다이아 휙 버리는 사람 없잖아요. 예, 관계도 그렇죠.
예.
멀리서 보면 멋있고 좋아 보여도 정작 가까이 두고 지내다 보면 갖은 흠이 다 보이고 그 흠만 보려면 끝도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가까운 사이일수록 보다 더 현실적인 기대를 갖고 또 실수나 잘못이 많으니까 좀 넘어가주는 그런 쿨함이 있어야 비로소 사람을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사람에게 돌아가라. 장문정 지음, 세멘파커스에서 발간을 했습니다. 자, 아닌 척하지만 사실은 너무나도 외로운 당신에게 이 책을 읽으라고 권하고 싶다는 이런 표지어가 있습니다. 자, 요즘 같은 연말연시에는 사람을 많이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오히려 마음이 더 공허해지고 또 외로워지는 경험들을 많이들 하실 텐데요. 이런 종류의 외로움을 극복하는 실질적인 어떤 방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풍요 속의 빈곤이랄까요? 요즘 뭐 매일같이 모임, 또 어떤 경우에는 하루에도 뭐 2개, 3개의 모임을 나가서 많은 사람을 만나는데 그러면서 오히려 더 공허함을 느낀단 말이죠.
네. 네. 그렇죠. 네.
예.
그게요, 참 좋은 비유인데 가시나무 같은 친구들이 많아서 그렇다고 봐요. 네.
가시나무 같은, 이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네, 혹시 저는 이제 시골 출신인데 시골에서 가시나무를 태우면 혹시 가시나무 타는 거 보셨습니까?
예. 음.
화력이 대단하거든요. 예, 빵빵 소리가 나면서 타요.
가시나무가요.
근데 가까이 가보면 화력은 열기는 하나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소리는 시끄러운데 나의 온기는 채워주지 못한다는 거죠.
어허. 네.
근데 주변에 보면 그렇죠. 뭐 연말이라서 모임을 가면 시끄럽게 웃고 떠들고 즐기고 위하여, 그 위하여는 뭐를 위하여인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그렇게 분명히 좋아하는 사람들인 것 같고 어울리고 좋아하고, 근데 집으로 돌아올 때는 가슴에 구멍이 난 것 같죠.
네.
그러니까 목이 쉴 정도로 웃고 떠드는데도 왜 나는 이렇게 버림받은 기분일까? 그게 뭐냐면 시끄럽기는 한데 가시나무처럼 나의 어떤 감정적 필요, 나의 정신적 필요, 내적인 필요, 이걸 채워주지는 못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많은 사람을 사귀려고 하는 게 요즘 젊은이들 특징이잖아요. 좋아요를 몇 명이 눌렀니? 내 SNS에는 몇 명이 있니?
그렇죠. 팔로워가 예.
그 헨리 브룩스 애덤스가 말했습니다. 평생에 벗이 하나 있으면 많고 둘이면 너무나 많고 셋은 불가능이라고. 이 얘기는 많은 벗보다는 적어도 진정한 벗을 사귀는 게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한 사람을 만들자. 저는 그런 목표를 세웠거든요. 한 사람이 바다다.
네.
왜냐하면 한 사람이라도 그게 진정한 친구가 되면 나한테 바다가 되는 거죠. 바다는 우리한테 모든 풍요로운 유익을 다 주잖아요. 그러니까 그 한 사람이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채워줄 수 있다는 뜻에서 그냥 아는 사람, acquaintance라고 하죠.
그렇죠.
많은 사람이 많은 것보다는 한 명이라도 깊게 사귀고 귀하게 여겨서 그 사람이 나의 전부가 될 수 있도록 하자. 저는 그런 모토로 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수적으로 많은 사람을 새기다 보면은 오히려 더 마음이 더 공허해질 수도 있다. 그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자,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는 경인방송 라디오 책방 사람에게 돌아가라 라는 책을 놓고 장문정 저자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자, 현대인들의 그 지치고 힘든 마음을 분석하거나 위로하는 종류의 뭐 책들이 뭐 최근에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장문정 작가의 책과 기존의 책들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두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우선 첫째는 표현은 죄송하지만 그 실험용 쥐하고 길거리 쥐는 태생적으로 다르거든요.
네.
그 실험실의 쥐들은 길거리의 삶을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실제 길거리 쥐들의 그 배고픔 또 애달픈 삶을 알려면 실험실을 만들지 않고 길거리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골방에 앉아서 엉덩이로 글 쓰는 작가가 되지 않고 제 머리로 뱉어낸 글이 아니라 뛰어다니면서 수집하고 그들의 소리를 듣고 발로 썼다는 점에서 다른 책들하고 분명히 차별화가 있다고 생각하고, 또 두 번째는 지금 출판업계 트렌드하고 이 책은 정반대입니다.
네. 네.
지금 서점가에는요, 혼자가 좋다, 혼자를 즐겨라, 남하고 어울릴 시간에 자기 개발에 힘써라, 뭐 어울려 다니면 자기 발전에 뭐 도움 하나도 안 된다, 뭐 이런 책들이 난무하는데 그 얼마나 이기적입니까? 그 저자들한테 그들의 자녀도 그렇게 가르칠 건가 정말 묻고 싶거든요.
네.
그러니까 더 외로운 것밖에 없는 거죠. 저는 그걸 전략형 외톨이라고 보는데 제 설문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답변이 나에게 친구란 경조사용이다 라고 얘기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친구가 경조사용이다.
그렇죠. 예.
어떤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전략형 외톨이들은 겉으로는 친구라고 부르지만 속으로는 이해관계자라고 보는 거죠. 그 빌린 사다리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잠깐 밟고 올라가는 빌린 사다리 같은 한시적인 친구들. 예, 어떤 뭐 계산적인 만남, 목적 있는 만남, 이유 있는 만남, 당위성에 사로잡힌 만남, 늘 어떤 목표한 의미만 건지려고 하는 거.
예.
네, 그러니 마치 딱 그 표현이 음식점 종업원처럼 친구를 생각하는 거죠. 필요할 땐 빨리 오고 필요가 끝나면 빨리 가고.
예.
<laughs> 네, 그 인간관계가 아주 피상적이고 아주 목적지향적이잖아요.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외톨이들이 관계의 온도가 없는 거죠. 따스한 정이 없는 거고. 그래서 이 책은 그런 방향으로 외톨이가 되라고 추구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더 손을 내밀라라고 하는 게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네.
그런 점에서 분명 다르다고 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이제 외로움에 대해서 공부하고 조사하고 또 책까지 이렇게 냈는데 정작 본인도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이 있죠. 그때 어떻게 또 극복을 했는지 오히려 저자의 경험을 얘기해 주면은 좀 더 독자나 청취자분들이 쉽게 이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제 사례가 딱 그 외톨이의 모범적인 사례거든요. 요즘 책들이 추구하는 자기 개발에 힘써라, 남을 돌아보지 말고.
그래서 덕분에 학점은 좋습니다.
네.
살면서 저보다 학점 좋은 사람을 못 봤어요. 4.5 만점에 4.47이거든요.
네.
예.
<laughs>
조기 입학하고 조기 졸업했고. 근데 뒤를 돌아보니까 저도 대기업 생활을 20년 정도 하다가 지금 회사를 독립을 했는데 초등학교부터 중, 고, 대학, 대학원의 사회까지 친구가 하나도 없어요.
예. 음.
아주 제 삶 자체가 아주 퍼석퍼석하고 말라버렸죠.
네.
가장 후회되는 대목이 <laughs> 그겁니다.
네. 촉촉하지 못한 거.
그럼요. 예.
<laughs>
그래서 그 마음의 문고리는 안에만 있더라고요.
예.
밖에는 없고. 그러니까 결국 내가 열고 나가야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거니까.
내가 열어야 된다. 예. 누군가 열어줄 기대하는데 기다리는데 결코 열어줄 사람은 없다.
예, 기다린다. 네. 예, 그럼요.
이런 말씀이네요.
네. 그 마케팅에서도 우리가 먼저 스스로 우리를 어필해라 뭐 이런 거 자기 PR 시대니까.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저는 늦었지만 더 이제 사람을 좀 만나고 더 그 나의 감정을 더 표현하고 굉장히 저의 삶이 많이 풍요로워지고 있어요. 그 외로움은 익숙해지고 무뎌지는 감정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작은 암세포라도 몸에 있으면 샤프심만한 암세포도 커지고 결국 생명을 앗아가듯이 저의 어떤 감정적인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게 외로움의 씨앗이라고 믿습니다.
네. 결국은 네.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책 제목처럼 보다 더 사람에게 돌아가는, 남을 좀 돌아보는 그런 자세를 좀 가지려고 애를 씁니다.
네.
그게 저의 외로움을 극복하는 또 좋은 비결이기도 하고요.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이제 책을 쓰고 또 지금 엠제이 소비자연구소의 소장을 이제 역임을 하고 있는데, 엠제이 소비자연구소는 어떤 그 소비자의 행동 패턴을 연구하는 뭐 그런 곳인가요?
네. 네.
어떻습니까?
그 기업들은 그 상품을 만드는 능력은 좋은데 이걸 소비자에게 어떤 그 교차점, 접점을 이루고 그들한테 어떻게 어필할 건가, 이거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그런 걸 대행해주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유통 자문부터 해서 어떤 유통 컨설팅, 그 상품의 어떤 판로를 개척해주고 그 소비자들의 그 세일즈 포인트들, 그리고 또 소비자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어떤 공략할 마케팅 포인트들, 이런 걸 분석하고 또 자료를 분석해서 또 그들한테 또 제시해주고 제안해주는 그런 그 마케팅 컨설팅 회사입니다.
네. 네. 마케팅 컨설팅 회사다.
네.
아무래도 마케팅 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마음을 잘 읽어내는 능력이 필요하죠.
예, 물론이죠.
예, 그런 이 책에도 이제 그런 어떤 경험들이 많이 이제 녹아 있을 것으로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됩니다. 바쁘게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신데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계획이 있고요. 또 사람들의 마음에 관련한 분야도 계속 공부하고 연구하실 거죠? 어떻습니까?
예, 요런 분야의 책은 이제 안 쓰려고요.
왜 그렇습니까?
<laughs> 예, 이 책 자료 수집하는데 너무너무 고생을 해가지고요. <laughs> 앞으로는 네, 이게 그룹 인터뷰 받아야 되고 또 개별 인터뷰 받아야 되고 또 설문 받아야 되고 그 말이 2만 명이지 이런 정말 큰 작업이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네. 설문에 참여한 인원이요.
네. 근데 보통 그냥 많은 작가들은 앉아서 머리로 쓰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이거
보통 대학원의 논문도 한 500명 정도, 뭐 한 300명 정도의 샘플만 뽑아서.
예, 500명이면 큰 거죠.
그렇죠.
예, 저도 석사 전공이 여러 개 있습니다만 그 정도면 큰 거고요.
예, 뭐,
네, 근데 2만 명이면 쉽게 얘기하면요.
그러니까요. 근데 2만 명이라는 것은 이건
지금 이 스튜디오에 그 설문 받은 거를 <laughs> 쌓아놓으면 꽤 채울 겁니다.
예.
그래서 저희 사무실에도 제가 그거를 쭉 쌓아봤거든요.
예.
제 키를 몇 번을 넘더라고요. 네, 근데 그 작업을 앞으로 또 한다.
아하.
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마케팅 책에만 집중할 <laughs> 생각입니다.
네. <laughs> 반응이 좋고 하면 또 예, 작가의 숙명이고 또 <laughs> 하기 때문에 예, 또 많은 청취자와 또 독자들이 응원을 보내면은 이제 그게 이제 힘이 되고 밑거름이 돼서 또 험난한 길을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때 또 얘기가 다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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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 끝으로 경인방송 청취자분들께 좀 들려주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까?
네. 사람에게 돌아가라의 저자 장문정인데요. 네, 이 책은 그 외로움에 대한 아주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이야기들을 풀어놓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는 불러도 영양학적으로는 배고플 수 있거든요. 그 감정적 배고픔은 감정적 건강을 침식시킵니다. 그 외로움은 많은 사람들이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게 외로움입니다. 긴 그 쇠사슬이 있을 때 딱 한 곳만 약한 곳이 있으면 다른 고리들이 아무리 강해도 끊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우리 청취자의 다른 감정들이 잘 조절이 돼도 외로움이라는 약한 감정이 있다면 다른 감정 전체 유대를 끊어버린다는 거죠. 그 가슴이 꽉 찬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뭔가 물어봤을 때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의 부재로 생긴 외로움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외로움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감정이에요. 그 마음이 흔들리게 하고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중심을 잃게 하고 시중에 있는 책들의 그 저자들의 생각과 다르게 직접 그들을 조사해보면 외로움은 결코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주지도 않고요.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지도 못합니다. 더 실수하고요. 감정의 주체를 무너뜨리고 아주 무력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외로움은 작지만 분명 크다는 거죠. 그러니 자신의 감정을 한번쯤 꺼내서 조사해보는 거. 이건 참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마트에 우유를 사러 가면 다 똑같은 흰 우유인데도 비교해보잖아요.
네. 그렇죠.
두부 한 모를 사도 한 번 먹고 마는 두부 한 모도 유통기한을 보고 꼼꼼히 보는데 평생 가지고 가야 될 자신의 감정을 그렇게 꼼꼼히 조사하지 않는다는 건 참 어불성설이죠.
가격도 비교하고요. 네. 굉장히 좀 허점에 빠져 있는 거네요.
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자신의 감정을 좀 조사해보고 정직하게 돌아보는 계기가 된다면 3년 동안 이 책을 준비하고 쓴 저로서는 가장 큰 보람을 느낄 것 같습니다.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네.
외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이제 자기 책임, 또 그냥 방치하면은 언젠가 저절로 나아지겠지라고 해서 방치하다 보면은 이게 또 우울증으로 또 연결될 수도 있고 사람의 삶을 굉장히 퍽퍽하게 만들 수가 있는데 이거를 적극적으로 솔직하게 털어놓고 치유하고 또 소통하다 보면은 많이 좋아질 수가 있겠네요.
네.
오늘 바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